요즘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피로감이 엄청 쌓인 것 같아요. 워낙 증시가 지금 막 변동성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뉴스 하나에 올랐다 내렸다, 우리 막 계좌도 올랐다 내렸다, 올라주면 다행인데 오를만 하면 내리고 오를만 하면 내리고, 또 중소형주는 잘 회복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정도를 넘어서 지금 피로감이 완전 가득하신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하필이면은 2020년에 시작하신 분들은 더 그걸 느끼는 게, 사실 지나고 보면은 여러분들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장이 진짜 말도 안 됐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진짜 사면 다 오르는 그런, 좀 지나고 보면 좀 미친 장, 그런 장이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제 손실을 맞이하는 게 좀 익숙지 않고 주식이 진짜 만만치 않구나, 이거를 오래 좀 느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주시는 걸 보고 답을 그래도 한번 내보려고 해서 자료를 하나 만들어 왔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주식에 끌려다니지 않도록 한다. 제 모토이자 드리고 싶은 조언, 우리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감하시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 어느샌가 주식에 끌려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로 뭔가 돈을 불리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주식에 휘청휘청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저도 이제 반성을 하게 되는데, 할 수 있는 첫 번째가 현금 비중을 유지한다. 이게 제 유튜브 초반부 보시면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거, 그리고 뭐 항상 말씀드리는 게 현금 비중을 한 10%라도 꼭 유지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게 장이 좋을 때는 공감을 못 하세요. 제가 항상 저는 현금 비중 유지합니다 그러면 다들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인 거예요. 뭐냐면은, 아니 지금 빚내서 투자해도 모자랄 판에 무슨 현금을 유지하고 있냐, 장이 좋은데 지금 사면 오르는데 무슨 소리냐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주식 이제 하락장을 몇 번 맞아보니까 아, 이거 그렇게 무리해서 했다가 큰일 나는구나를 몸소 겪다 보니까 아, 항상 겸손하게 <laughs> 현금을 조금 유지하고 있어야겠다, 조금이라도 10%에서 20%는 꼭 유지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꼭 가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완전 다짐처럼 그냥 제가 항상 하고 있는 말인데, 현금 비중을 이렇게 유지해주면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좀 줄어드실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사실 지금 무력감 느끼고 여러분 스트레스 받고 피로감 느끼시는 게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현금이 없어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냉정하게 말해서 당장 내일 제가 1,000만 원 드리면 갑자기 기분 좋아지시면서 이걸로 뭐 사지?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있는 것과 없는 거에 이 투자 멘탈 차이가 좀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총 자산의 10%가 현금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총 자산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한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그럴 테니까 내가 주식 투자하는 예상 자금에서, 그러니까 난 주식을 1억 정도 투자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10%에서 20%는 현금으로, 저는 미국 주식하니까 달러 현금으로 항상 유지해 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좀 조정이라든지 하락해서 좋은 종목이 있으면 이때 과감하게 좀 투자할 수 있게끔 항상 현금 비중을 조금 유지해 놓으면 확실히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진짜 이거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이게 쉽진 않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꼭 해야 되는 건다. 저랑 같이 한번 다시 다짐하시면서, 다음으로 이제 사실 두 번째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는 문제긴 한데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현금원을 만든다. 제 직장 다닐 때는 월급쟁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월급 받을 때는 어떻게 보면 월마다 현금 흐름이 생기는 거고, 사업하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계약하거나 어떤 매출 일어나면서 현금이 생길 텐데, 제가 증권사 다니면서 자산가분들 만나봤을 때 느꼈던 공통점이 확실히 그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2번 애초에 그 뭔가 현금원을 만들어 놓는 구조를 많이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멘탈적으로 세시더라고요. 확실히 괜히 부자가 된 게 아니다 싶을 정도로 뭔가 다양하게 사업체를 꾸리시던지 해가지고 현금원을 만들어 놓으시니까 확실히 멘탈이 좋고 이런 분들이 수익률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 현실적으로 뭐 쉽지는 않은 얘기겠지만 현금원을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결국은 1번과 같은 얘기고, 세 번째, 네 번째가 이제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릴 종목 선정 및 매매의 기준을 만든다. 사실 스트레스 받고 필요한 게 결국은 기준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1등주가 고점 대비 30% 빠질 때 사고 그 외에는 절대 안 산다. 이런 딱 원칙을 만들어 놓는 거죠. 이게 정답이 아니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수익 10% 나면 무조건 판다. 이런 자기만의 기준을 명확하게 만들어 놓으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3번 얘기도 이따 드릴 거고, 4번이 이제 내 깜냥과 환경을 파악한다 이건데요. 이게 저는 진짜 제 얘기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주식으로 단타 쳐서 버는 것보단 결국 까먹더라고요. 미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이나 제가 예전에 회사 휴가 하루 내고 단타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나의 실력을 체크해봐야지 하면서 자금 얼마를 구해가지고 들고 있던 현금 몇 천만 원을 들고 차트 켜놓고 막 기술적 분석하면서 단타를 쳐봤는데, 아, 이건 내 길이 아니다. 나는 이쪽은 내 실력 부족이다. 안 맞다 해가지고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자. 이게 내 능력이다. 이게 내 깜냥이다. 이거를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안전하고 우량하고 어차피 좀 묻어놓을 만한 좋은 주식들로 투자하는 게 돈 버는 길이다. 그래서 저도 그 방법을 택해서 잘 지킨 덕분에 돈을 벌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나는 단타로 잘할 수 있는데요 하면은 그렇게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맞죠? 단타 안 맞으신 분도 있고 잘 맞으신 분도 물론 있겠죠. 근데 저는 안 맞아서 이 길을 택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루빨리 나의 깜냥을 한번 확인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바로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오늘자로 시가총액 top 10 고점 대비 하락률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이자 조언이자 제일 편한 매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어차피 여기 여러분 좋은 주식들 다 들어있잖아요. 10개 정도 여기 들어있는데 물론 각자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애플이 고점 대비 12% 빠졌습니다. 지금 최고점 대비요. 그리고 알리바바도 있고 테슬라도 마이너스 34% 빠졌고요. 그 삼성전자 경쟁사라고 해서 TSMC 있잖아요. 대만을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TSMC가 마이너스 20% 빠졌습니다. 이게 지금 그러면 많이 빠진 거냐 적게 빠진 거냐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고점 대비 이렇게 빠진 상황을 딱 보면은 기준이 하나 생길 수 있는 게 제가 자료를 가져왔어요. 댓글에 최고점은 52주 기준인 건가요? 맞습니다. 52주라 하면 1년인데요. 1년 기준 최고점을 말합니다. 지금 보시면 과연 애플이 12% 빠진 게 많이 빠진 건가? 그래서 5년간 애플 고점 대비 하락률 보시면 조금 확대해 볼게요. 이게 52주 고점에서 가장 많이 빠졌을 때가 얼마냐 이건데 보시나요? 여기 맨 왼쪽에 2018년 말에 이때 제가 애플 마이너스 35%, 36% 빠지는 거 보면서 진짜 경악을 했거든요. 두드려 맞았는데 애플이 이렇게 마이너스 30% 빠졌었고, 그리고 2020년 초 코로나 때 이제 마이너스 30% 빠졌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애플이 마이너스 20% 이상 빠졌던 게 2021년도에서는 없었고, 이걸 보시면 지금 애플이 마이너스 10% 빠진 것도 최근 5년 기준으로는 아주 흔한 일은 아니에요. 근데 더 냉정하게 말하면 한 10% 이상 빠진 경우는 5년 통틀어서 한 5번 내외 정도, 그러니까 평균 내면 1년에 한 번씩 빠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경험이 쌓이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애플이란 주식이 매일매일 오를 순 없고 이렇게 간혹 가다가 3년에서 5년 동안만 봐도 이렇게 가끔 평균적으로 1년에 한 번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온다. 지나고 나면 아, 그때 사야 될 걸, 이런 기회가 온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애플이 한 15%에서 20% 빠지면 이제 매수를 과감하게 한번 해본다. 저는 애플 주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애플이라는 주식을 째려보고 있는데 매수 타이밍을 잘 모르겠고 기준이 없어서 답답하다, 그러면 그냥 마음 편하게 우리가 결국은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뭐 단타 치실 거 아니면. 그러면 이렇게 통계적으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반드시 10에서 15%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고 좀 느긋하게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지금은 10%니까 뭐 조금 급하신 분들은 1차 매수할 수 있지만 좀 보수적인 분들은 나는 20% 빠질 때까지 기다려봐야지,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필요한 거다. 맞습니다. 이거 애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는데 현금이 없어서 못 사면 아깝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 제가 또 다른 자료도 준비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건 논란이 있는 테슬라는 호불호가 너무 갈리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 좀 보시면 변동성이 어마어마합니다. 보이실까요? 아까 애플하고는 완전 클래스 차원이 다른데요. 보시면 지금 테슬라가 고점 대비 30% 넘게 빠졌는데 2020년 보이시나요? 2020년 3월에 테슬라가 고점 대비 60% 가까이 빠졌습니다. 반토막 넘게 났습니다. 진짜 미쳤죠. 그리고 2020년 여기 10월 때쯤, 이때 혹시 테슬라 주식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2020년 말 이때 뭐였냐면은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자기 테슬라 주식 너무 고평가 같다고 트위터 하니까 그날 바로 마이너스 막 30% 빠졌었습니다. 제가 그때 충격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확실히 테슬라 같은 주식은 무성장 주식이니까 훨씬 더 변동성이 심하다. 이거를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애플 같은 경우는 기껏해야 성장성이 물론 워낙 훌륭한 주식이지만 10에서 20% 성장하면 잘하는 건데, 테슬라는 지금 예상 성장률이 거의 30에서 50%까지 왔다 갔다 해요. 당연히 그런 기대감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기대와 실망에 따라서 변동성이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테슬라를 산다면 조금 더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수적으로 잡고 나는 마이너스 30% 빠지면 사야지, 이런 식으로, 혹은 들고 있어도 아, 테슬라 같은 주식은 보유하면서 마이너스 30%는 떨어질 수 있구나, 꼭 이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면 훨씬 더 기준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즘 최근에 제가 사실 어제 유튜브도 올렸는데 TSMC라고 삼성전자 경쟁사 있죠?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기업인 TSMC도 만약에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 정도 빠졌어요. 그렇죠. 지금 댓글에 지금도 1년에 몇 번 없는 날이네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아, 그때 살 걸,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 자료 보면서 느꼈던 게 TSMC가 최근 5년 동안 고점 대비 20% 빠진 게 역대급입니다. 보이시죠? 지금 몇 번 없어요. 2018년 중순, 2019년, 2020년 코로나 때 한 번, 이번이 거의 5년 내 4번. 이렇게 확실히 평균 내면 1년에 한 번 정도 올까 말까 한 기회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좀 더 마음이 잡히시죠? 기준이 아, 이런 우량주들은 고점 대비 10에서 20% 충분히 빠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은 이럴 때 분할 매수 들어가면 크게 손해볼 일이 없겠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러면 아, 개별 종목 말고 시장은 어떤가요? 당연히 여러분 시장 아시죠? 시장 그러니까 나스닥, S&P 500 이런 거 있잖아요. 당연히 변동성이 좀 적겠죠. 5년 동안 나스닥 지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실 텐데 10% 여기 선입니다. 10% 이상 하락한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2019년에 한 번, 2020년 코로나 때 한 번. 확실히 이 지수는 변동성이 개별 종목에 비해서 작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변동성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지수 ETF라고 하죠. 나스닥 지수 추종하는 미국에도 상장돼 있고 한국에도 상장돼 있는 장기 우상향할 수 있는 시장 지수 전체를 사는 것도 방법이다. 그런데 이제 이런 시장 지수가 만약에 10% 이상 빠지면 진짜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장이 고점 대비 10% 이상 빠지면 줍줍 계좌에서 시장 지수 ETF를 사 모읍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S&P 500은 더 보수적입니다. S&P 500은 마이너스 10% 하락은커녕 마이너스 5% 하락도 잘 없어요. 지금도 시장이 조정받고 있는데도 별로 빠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확실히 변동성이 적죠. 사실 지수 ETF가 짱인 것 같아요 하시는데 진짜 장기적으로 시장 지수 ETF 이기는 펀드 매니저도 많이 없다고 하잖아요. 통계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사실은 피로감을 줄이는 방법 자체가 그냥 전체 지수의 시장에 투자하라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여기 밑에 적어놨는데 보일지 모르겠어요. 우량 대형주는 15%에서 20% 이상 빠지면 분할 매수하겠다고 아예 기준을 잡는 거죠. 이게 무슨 정답은 아니지만 이렇게 나는 딱 언제 분할 매수하겠다라고 기준을 세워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고성장 대형주라고 하면 예를 들면은 테슬라나 엔비디아, 페이팔, 스퀘어 이런 종목 들어보셨잖아요. 대형주긴 한데 성장성이 높아서 변동성이 휘청휘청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25에서 30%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훨씬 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분할 매수 기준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는 여러분 지금 투자해서 많이 물려 계시죠? 저도 물려 있는 거 많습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훨씬 크고 진짜 반토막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거를 몸소 느끼고 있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큰 만큼 또 오를 때 시원하게 오르잖아요. 중소형주들은 한국 주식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하락했다가 또 엄청나게 오르는 걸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걸 알고 있기만 해도 좀 기준이 잡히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TSMC가 마침 많이 빠졌으니까 지금 고점 대비 20% 빠졌거든요. 근데 TSMC가 아니더라도 삼성전자 같은 회사가 고점 대비 20% 빠졌다. 그러면 이 회사가 망할까? 망하지 않는다면 돈을 정말 못 벌까? 예를 들면 반도체 수요가 줄어들까? 반도체가 없어서 지금 난리인데 당장 다음 주에 반도체 공급 대란 때문에 미국에서 초청까지 해서 지금 대책 회의를 세우고 너도나도 반도체를 먼저 달라고 하는 입장인데 정말 돈을 못 벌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TSMC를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주식이 하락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왜냐면 뉴스 같은 거 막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러면 헷갈리시잖아요, 오히려. 그쵸? 뭐 이제 하락의 시작이다, 공포다, 뭐 이 주식 사면 안 된다 이런 거보다도 스스로 한번 이렇게 기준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달러꿈님이라는 분이 사연을 주셨는데요. 지난해 나스닥이 강세이기도 하고 아는 기업이 많아서 나스닥 위주로 매입했습니다. 근데 올해가 되니까 원자재랑 금융주가 강세인데 나스닥이 지지부진하네요. 원자재나 금융주를 일정 부분 가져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정리를 해왔어요. 보시나요? 미국 주요 업종별 수익 현황입니다. 여러분, 올해 제일 잘 나가는 업종 영역이 어딘지 이미 보이시죠? 에너지입니다. 올해 에너지가 제일 잘 나가고 있고요. 기술주가 완전 꼴찌입니다. 밑에 보이시나요? 여기 기술주 완전 꼴찌입니다. 그 다음에 금융주, 그리고 요즘 막 뉴스에 뭐 인플레이션이다, 물가 상승이다 이런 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원자재, 산업재 막 이런 작년에 인기가 없었던 주식들이 오르고 작년에 인기가 많았던 기술주가 꼴찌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댓글도 많이 주시네요. 역시. 그러니까 제 생각도 그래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에너지나 경기 민감주들이 많이 오를 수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 내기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우리 해봤잖아요. 반대로 장기적으로 지금 봤을 때 만약에 기술주가 혹은 장기적으로 유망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량한 회사가 오히려 소외받고 떨어진다 하면은 오히려 반대로 길게 봤을 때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검은색이 에너지 1등 회사 엑손모빌의 차트고요. 그리고 파란색이 애플의 차트예요. 그리고 빨간색이 S&P 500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보시면 딱 1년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이 거의 똑같습니다. 애플의 수익률이 65%, 엑손모빌의 수익률이 뭐 55% 정도로 거의 비슷하게 만났는데요. 딱 보시면 반대죠. 기술주 대장이 작년에 잘 나가다가 올해 쉬고 있고, 에너지 대장, 경기 민감주 대장이 작년에 완전 반대로 완전 데칼코마니죠. 맞아요. 기술주가 오르는, 파란색이 오르는 동안 검은색이 빠졌다가 또 이제 파란색이 쉬니까 검은색이 시원하게 달리는 데칼코마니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필 작년엔 정말 에너지가 인기 없었는데 올해는 에너지가 지금 인기가 있는 모습. 중간에 이제 빨간색이, 이것도 재밌는 포인트죠. S&P 500. 그러니까 시장 지수를 그냥 사놨으면 위아래 스트레스 없이 쭉 우상향하는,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딱 평균을 가지고 가는 걸 볼 수 있죠. 이래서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그냥 S&P 500 묻어놔라, 괜히 개별 종목 하지 마라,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다. 타이밍 잡긴 참 쉽지 않다. 이게 지나고 보면은 뭐 그러면 작년까지 애플 들고 있다가 뭐 올해는 엑손모빌 사면 되지 하지만 이게 뭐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역시 그냥 지수 추종 가는 게 마음 편하죠. 마음 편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여러분, 작년에 지수 추종 사라고 했으면 다 뭐라고 했냐면 제 유튜브도 댓글 오셔가지고 지금 개별 종목 사야 될 때다, 개별 종목이 많이 오른다. 실제로 작년에는 개별 종목 날아다녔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올해 또 조정장이 오니까 여러분들 이제 마음이 안 좋으니까 역시 ETF가 편하다 하는데 이렇게 돌고 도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스트레스 받지 않는 방법은 누가 뭐래도 옆에서 뭐래도 그냥 꾸준하게 지수 추종도 일부 가져가는 게 어떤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댓글도 주셨지만 역시 소외된 우량주 줍줍해놓고 유행이 돌아오길 기다리는 전략이 좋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막 기사 나고 유튜브에서 다루고 뭐 날아다니는 주식 사면 또 이렇게 단기적으로 손해볼 확률이 결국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우량주들은 돌고 돌면서 오른다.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결과론적 얘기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고요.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짠! 여기 자료 보시면 혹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즘 그래서 질문해주신 분이 경기민감주 좀 사면 어떨까요? 많이 오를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데 이게 진짜 독일 수도 있는 게요. 혹시 여기 보시나요? 엑손모빌이 맨 위에 있는데 이게 2009년부터 2021년 오늘까지의 장기 차트예요. 초장기 차트인데요. 이게 과연 엑손모빌이 우상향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아니라고 보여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엑손모빌은 관점에 따라 다른데 이제야 오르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엑손모빌을 10년 투자해놨으면 아직도 본전이 안 왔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가 프리포트 맥모란이라고 이게 구리, 광산, 대장 기업 1등 기업인데 얘도 10년 투자해놨으면 이제 본전쯤 왔나요? 이렇게 경기 민감주가 이렇게 사이클 타는 게 진짜 무섭습니다. 뭐 미국이라고 무조건 다 오르는 게 아니고요. 미국이든 한국이든 어디 투자하든 경기 민감주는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제가 아픈 기억이 있는데요. 2016년에 미국 주식 처음 시작했거든요. 여기 요때. 그래서 경기 민감주가 계속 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2018년 꼭지에 샀습니다. 이 주식을 FCX. 그때도 그랬어요. 슈퍼 인플레이션이다. 경기 민감주 시대가 돌아온다. 이러면서 모든 뉴스가 구리 광산 기업을 사라, 에너지를 사라 이러니까 딱 사자마자 보세요. 1년, 2년 내내 흘러내리죠. 그래서 제가 <laughs> 초보자였고 잘 모르니까 1년 내내 하락하다가 결국 못 버티고 손절했습니다. <laughs> 그죠? 네, 제가 사면 고점입니다. 댓글 달아주셨는데 진짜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 경기 민감주는 투자가 쉽지 않구나. 그리고 밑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고 금융주가 있거든요. 소몽님 금융주 많이 올랐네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 앞에 생략된 부분 있잖아요. 여기 맨 왼쪽 이게 2008년인데 금융위기 이전 가격으로 이제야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2008년에 샀으면 지금 몇 년이죠? 10년 넘게 물렸다가 이제 본전 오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쉽지만은 않다. 경기 민감주를 고수분들이 많이 하시는데요. 진짜 뉴스가 완전 안 좋고 완전 소외됐을 때 작년에 에너지 주식 사라 그러면 진짜 미쳤다 소리 들었거든요. 이제 전기차 시대고 친환경의 시대인데 무슨 에너지냐. 제가 배당주에 엑손모빌 넣었다가 댓글에 욕 엄청 먹었어요. 막 에너지 주식 사라니까 믿고 거른다 <laughs> 막 이러면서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그런 악재들만 가득할 때 사신 분들이야 크게 수익을 내지만 뉴스가 막 좋은 뉴스로 도배될 때 사면은 진짜 물릴 수 있다. 경기 민감주를 말 그대로 민감한 주식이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소액 투자 해볼 수 있지만 적절히 단기 투자하고 장기로 묻어놓을 주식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주식들을 따로 골라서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